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상추를 순차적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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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 놓으셔가지고 따가라고, 어? 왜 빨리 안 따가냐고 상추를. 지금 상추가 진짜 금값 아니라 진짜 다이아, <laughs> 금값보다 더 비싼 게 뭐죠? <laughs> 다이아몬드인가? 다이아몬드 값 같아. 어머 세상에. 쪽파니 뭐니 뭐 지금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열무도 오늘 보니까 제가 마트에서 보니까 오천팔백 원, 육천 원 되더라고요. 한 다발. 얼마 크지도 않은데. 근데 세상에 이거 이렇게 많이 해놓, 해놓으시고 그냥 순차적으로 이렇게 따, 따다 먹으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아주 그냥 손님들께 이거 이 마트에서 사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이 맛이. 네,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요걸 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또 이제 또 한 번 딸 수가 있어요. 계속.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상추는 또 이거는 이제 지금 요러, 요렇게 첫 번째 따먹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참 좋아하는 상추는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신선한 맛으로 요렇게 여기다 해놓은 거 보세요. 요렇게 해놨죠. 네, 요거를 이렇게 찍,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상추를 진짜 맛있는 상추, 요거는 제가 요렇게 해놓고 요렇게 해놓고 가요. 왜냐면 그래야 또 따죠. 근데 제가 좋아하는 상추, 짜자잔! 이거 엄청 쓴맛이 나거든요. 요렇게 쫑대에 올라온 이 상추, 저는요 이 맛을 너무 좋아해요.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 상추, 아우 쓴내. 와, 너무 좋아. 저는 정말 요거만 별도로 먹고 싶어요. 이렇게 먹고 싶을 정도로 이걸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쫑대 상추를. 자, 요렇게 요것도 요렇게 쫑대가 올라왔죠? 쫑대 상추 이렇게 올라온 거. 요거 진짜 쌉쌀하고요. 근데 손님들이 어쩌면 그렇게 잘 알으실까요? 아, 이거 산 거 아니죠? 심으신 거죠? 그런데 제가 심은 게 아니라 이웃 어르신들이, 이웃분들이, 소통하는 이웃분들이, 아유, 김선생 상추 많이 쓰지? 이거 빨리 빨리 따가, 빨리 따가 이러셔갖고 제가 이렇게, 뭐 어르신들이 대부분 시골은 두 분씩 사시잖아요. 두 분씩 사시는데 그 두 분께서 뭐 드셔봤자 얼마나 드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따가라고, 늘 따가라고 이렇게 제가 좀 늦었어요. 이번에 따라가는 게 좀 늦었더니 왜 빨리 안 따가냐고. <laughs> 네, 이거 보세요. 이게 너무 맛있어갖고 저는 요거, 요거는 제가 쌉쌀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거 지금 이제 올라오는 저 상추를 드리고, 저처럼 싸, 쌉쌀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아, 이거 드시겠습니까? 그래서 드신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요. 자, 저희가 시월 달까지만 지금까지의 밥상을 하고 이제 십일월 달부터는 다르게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늘 그러죠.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했잖아요. 근데 제가 십, 십 년, 십몇 년 전에 저희 언니한테 언니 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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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상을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그랬더니 언니가 개소리 치지 마라. <laughs> 개소리 치지 마. 응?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얘기니? 그거는 네가 그냥 꿈 같은 얘기야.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해가지고 여태까지 왔는데, 제가 이번에 한 오월달 정도에 언니랑 상의를 했더니 언니가 그래 이제 좀 때가 온 것 같다. 네가 이제 때가 온 것 같다. 근데 뭐 제가 뭐 여유롭고 뭐 그래서가 아니라 때가 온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는 게 아마 이제 그런 방법으로 이제 다시 제가 계속 영상을 계속 매일매일 저희 영상을 올릴 거예요. 하루에 한 편은 저희가 가게에서 이루어지는 생활을 저희가 이제 한 편씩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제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어디로 강의를 가는지, 제가 이번에는 이십오일 날은 음, 남원으로 강의를 가요. 남원 어디죠? 구월 이십오일? 구월 이십오일 남원 춘향이 마을? 춘향이 마을로 제가 이제 강의를 가요. 네, 거기서 이제 또 그분들과 소통해서 또 다른 인연을 또 맺겠죠. 네, 그날은 이제 저희가 쉬어요. 구월 이십오일 날은 쉬어요. 여러분, 소통하는 이웃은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토마토도 하나씩 따먹고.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잠깐 멈춤 해주세요. 고마가 맛있다. 고마.
음, 맛있네. 오늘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꽃이 따고. 음, 여러분들도 이렇게 야외에서 먹는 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제가 아침에 그 이삭죽기 한 거예요. 이삭죽기. 새벽에.